네, 안녕하세요. 비타입니다. 8월 3일 시바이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시바이누의 가격이 좀 연일 하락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마 손실 중이신 분이 꽤 많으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러분 잠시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손실을 만회하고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바이누의 가격이 현재 하락하고 있는 것은 시바이누 개인 종목의 문제라기보다는 시장의 영향이 좀 큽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4시간 봉상으로 상승 쐐기형 패턴이 완성되면서 하락세가 더 가속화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로 인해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시장에 영원한 상승이 없듯이 영원한 하락도 없습니다. 지난 8월 1일에 시장에 아주 중요한 뉴스가 있었는데 영국이 코로나 이후 최초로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이 금리 인하라는 것은 시장이 어느 정도의 상승이 아니라 말 그대로 폭발적인 상승을 가져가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조건인데요. 현재 미국도 9월 금리 인하 확률을 100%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금리 인하라는 것이 과연 시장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고 향후 시바이누의 가격은 어디에서 하락을 멈추고 반등을 하게 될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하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큰 분석 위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중에 오늘 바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오전마다 이렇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별도의 참여 비용 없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기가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이나 오늘 당장 빠르게 수익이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9번 보내주시면 오전마다 제가 급등 코인 전달해드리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코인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차트로 돌아와서요. 여러분 시장에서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돈이겠죠. 왜냐하면 더 비싼 가격에 계속 사는 사람이 많아져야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시장에 돈을 공급하는 대표적인 요인이 바로 금리 인하입니다. 이를 통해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이러한 유동성 공급은 통화 공급량의 증가를 불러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통화 공급량이 증가한다는 뜻은 바꿔 말하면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이렇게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된다면 이 많은 돈들은 투자 시장으로 쏟아지게 됩니다. 바로 초과 이익을 얻기 위해서죠. 실제로 2020년과 2023년 초 통화 공급량이 급증을 했을 때 코인 시장으로 많은 자금이 유입되면서 시장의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9월 미국의 금리 인하 확률을 100%로 보고 있는 현재 시장은 다시 한번 유동성 공급을 통한 폭발적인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단기적인 시장의 움직임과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돈의 흐름을 함께 확인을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인데요. 시바이누의 가격을 보게 되면 지금 여기서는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왜냐면 현재 위치하고 있는 0.0206원대에서는 이 저점을 제외하고 특별한 지지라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락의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상황이고요. 우리가 반등 기회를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은 현재 차트상으로 두 가지가 확인되는데 바로 0.0178원 그리고 0.0141원입니다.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는 확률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특정 가격대를 찾아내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이 특정 가격대라고 함은 여러 가지 기술적 신호들이 중첩되는 자리를 의미하는데요. 우선은 이 노란색 박스로 표시를 해놓은 0.0178원은 하단의 상승 추세선 그리고 이전 고점이 함께 맞물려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다가 여기서는 일시적으로든 아니면 추세 전환이든 반등이 나오게 될 확률이 대단히 높은데요. 그리고 그 밑에 이 0.0141원도 마찬가지로 하단의 상승 추세선과 함께 앞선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발생했던 POC 라인이 지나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바이누 차트상으로는 이 두 가지 가격대를 우리가 유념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이 박스를 구체적으로 공략하는 방법은 가격이 이 박스에 도달했을 때 반등이 나오는지를 확인하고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지정가 주문을 걸어놓을 수도 있지만 항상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빠지게 되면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가격도 속절없이 하락하기 때문에 저는 지정가 주문보다는 이 구간에서의 반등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통해서는 주요 가격대가 현재 시바이누에서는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구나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고, 향후 실제 진행되는 차트의 흐름을 보고 제가 여러분들이 공략할 수 있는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가격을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차트가 진행될 때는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도 참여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하락 이후에는 또 상승이 나오는 것이 늘 반복되는 시장의 원리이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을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편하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8월 3일 시바이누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전달해드린 분석에 더해서 이제 매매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도 이렇게 실력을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공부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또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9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